완전히 싸가지가 없는. 어? 그래서 그 인쇄하시는 분이 물어봤단 말이에요. 어떻게 물어봤어? 왜 한국 대통령들은 감옥에 갑니까? 나한테 물어봤단 말이에요. 목회자한테. 나한테 물어봤었을 때 목회자가 어떻게 얘기해야지 돼? 나 때문에 갔습니다. 나 때문에. 어떻게 해서 나 때문이냐고 물어봤어. 내가 얘 뽑아놓고서는 왜 대통령을 감옥에 보냈냐 이거죠. 우리 온 국민이 뽑아놓고 온 국민이 감옥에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악하냐 이거죠. 우리 국민이 악하다 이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해야 한다 이거죠. 회개하고 대통령 내려오십시오. 우리가 잘못 세웠습니다. 내려오시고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세워서 그 허물을 우리가 감당해야 우리 한국이 온전해집니다. 할렐루야.
음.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란 말이에요. 천부께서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면 천부께서도 용서를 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모든 온 세계가 다 왜 코로나 재앙이 터졌는가? 어? 나만 한다 이거예요. 나만, 나만. 나만 한다 이거예요. 이기적이고 악하더라 이거죠. 예? 나만 살려고 이기적인 거 회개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왜 참회 기도를 왜 세웠나? 어? 회개하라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와보라. 하나가 되는 참회 기도원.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어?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 마지막 유언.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가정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하나가 되지 못하니까 조그마한 가정도 하나가 되지 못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하나가 되는 방법은 무엇인가? 죄를 잡고 대통령을 세운 것을 우리 국민이 먼저 회개를 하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회개를 하고, 그리고 이제는 이웃사랑, 구원의 믿음을 확증. 그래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죄를 잡고 대통령을 세웠으니 우리나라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감옥에 들어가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나오셔서 대통령 자리를 다시 하시고 이 허물을 우리가 다시 감당하겠습니다. 그 감당할 때 그 허물을 누가 사해줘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허물을 사해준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바로 참회 기도라 이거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이 모든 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